민주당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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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이재명 방탄불발, 국민독박 죄인대박 검수완박 특정세력 비호하는 민주당은 각성하라! 대한민국 검수완박 헌법 파괴 중단하라!
의사일정 제이 항 검찰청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상정합니다. 이 안건에 대하여는 무제한 토론 요구가 있으므로 국회법 제백육 조 이 제일 항에 따라 무제한 토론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민주당의 소위 검수완박법, 즉 검찰청법, 형사소송법 개정안에 대한 무제한 반대 토론, 필리버스터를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국민의 뜻에 반하는 검수완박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백칠십이 석의 힘으로 이 법안을 통과시킬 것입니다. 또한 민주당은 회기 쪼개기와 같은 꼼수와 편법을 동원해서 필리버스터를 사실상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저희 국민의힘은 검수완박 법에 대한 국회의장의 중재안을 두고 민주당에게 재협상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이를 전면 거부하였습니다. 그 해-, 결과 재협상은 결렬되고 말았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국민의 뜻은 여야의 합의보다 무겁습니다. 민주당의 재협상 거부는 국민과 맞서 싸우겠다는 오만의 정치일 뿐입니다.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것이 진짜 검찰개혁이라면 지난 오 년 동안 무엇을 하다가 대선이 끝난 후에 정권 말기에 마치 군사작전하듯이 법안 통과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검찰 길들이기가 실패하니까 이제는 검찰을 껍데기만 남기겠다는 심보입니다. 내가 취할 수 없으면, 내가 가질 수 없으면 없애버리겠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검찰에 대한 민주당의 기본 태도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정권 인수 시기에 이와 같은 무리수를 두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대통령 권력으로 간신히 틀어막고 있었던 지난 오 년 동안의 민주당 정권의 부정부패 실체가 국민 앞에 드러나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그렇게 당당하고 떳떳하고 부정과 비리가 없었다면 왜 정권이 교체된 후에 검찰개혁이란 명분으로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빼앗으려고 하는 겁니까? 지금도 여러분들 동의 못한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검찰 수사권 뺏지 마십시오. 그대로 두세요. 그래서 검찰로 하여금 고위공직자와 정치인의 부정부패, 비리 이 부분을 제대로 수사하고 파헤치도록 놔두십시오. 근데 왜 그렇게 자신이 없습니까? 민주당의 권력형 범죄, 권력형 부정비리를 더 이상 감출 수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검찰을 수사기관이 아닌 수사 불능기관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검수완박법의 본질이자 검수완박법을 강행 처리하고자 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민주당은 검수완박법을 폐기하든지 재협상을 하든지 선택해야 합니다. 만약 기어이 오늘 본회의장에서 검수완박법을 통과시킨다면 여야 국회의원이 야합한 셀프 방탄법 입법 독재라는 비판을 두고두고 받을 것입니다. 우리 국회가 국민을 배신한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민주당 의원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두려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극복해내야만 하는 두려움입니다. 극단적 지지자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극성스러운 문짝폭탄, 편향된 정치 스피커들의 압박, 당내 극단주의자들의 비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이라도 진영의 빗장을 풀고 민심의 광장으로 나오십시오.